농튜버입니다. 제가 시골에 살고 있다 보니까 귀농귀촌에 관심이 많은 분들 혹은 전원생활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서 가장 많이 물었던 말씀들이 너네 집도 잔디밭에 강아지 풀어놓고 키우냐? 그 질문을 수도 없이 받았었습니다. 바보야. 저희도 강아지를 키웁니다. 물론 큰 진돗개도 있고 이렇게 조그만 녀석도 있고 개를 키우는데, 근데 얘네들을 항상 이렇게 풀어놓고 키우진 않습니다. 지금 이 녀석은 철장 안에 있다가 케이지 철장 안에서 살다가 우체부 아저씨가 왔다가 가시면은 그때 꺼내주고 있습니다. 얘는 저희 가족들한테는 집 잘 지키고 착하고 순한 개인데, 요놈의 새끼가 우체부 아저씨가 오시면은 그렇게 오토바이를 막 죽으라고 쫓아갑니다. 혹시나 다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녀석을 가둬두었다가 우체부 아저씨가 우편물을 놓고 가시면은 그때서 꺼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골에서는 개를 키우면 좋은 게 요즘 집들이 단열하고 방음이 잘 되다 보니까 집 밖에 다른 차가 왔는지 사람이 왔는지 문을 다 닫고 있으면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이 녀석들이 누가 오거나 그러면은 미리 알려줘서, 그리고 사람이 왔는지 아니면은 모르는 차가 왔다가 나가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뭐 아파트나 뭐 원룸 같은 뭐 주택 같은 곳에서는 집 안에 들어가면 끝나지만 시골은 보시면은 이렇게 마당에 뭐 철근이라든지 자재, 농자재 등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재산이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런 것을 와가지고 그냥 차에 싣고 가져가 버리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지금 CCTV가 많이 설치되어 있어도 그래도 개가 있으면은 사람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단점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체부 아저씨나 뭐 다른 손님들이 왔을 때 얘네들이 덤빌 수도 있다는 거. 저 강아지들이 우체부 아저씨한테 더 덤비는 이유는 오토바이 그 배기음 소리가 이 개들이 다른 개들과 경쟁을 할 때 으르렁거리는 소리와 파장이 비슷하다고 합니다. 특히 뒤에 우편통처럼 배달통 같은 게 달려 있으면은 그 진동되는 파장 소리가 더 개들의 으르렁거리는 소리와 비슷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얘네들은 오토바이를 그렇게 따라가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. 또 다른 단점으로는 이 녀석은 순놈입니다. 순놈들은 풀어놓으면은 사람들이 원룸에서 키우다가 마당이 있으면은 그 안에서만 놀겠지, 마당만 넓으면 거기 있겠지라는 생각을 하지만 개들의 활동 범위는 엄청 넓습니다. 온 동네 동네 얘네들이 안 휘젓고 다니는 곳이 없어가지고 뭐 다른 집들 마늘 심어놓은 곳, 양파 심어놓은 곳 비닐을 막 찢고 다녀서 혼나는 개들도 있고, 그리고 순놈들은 2km 정도까지 다른 암놈의 가임기가 되면은 그 냄새를 찾아서 떠나버립니다. 집 나가서 며칠 있다 오기도 하고, 반대로 저희 암놈도, 개들 암놈도 있는데 암놈들이 있으면은 그 개들이 가임기가 되면은 동네 순놈들이 와가지고 밤새 집 근처에서 짖어대고 집 벽이나 기둥 같은 곳에 아무 곳에 마킹을 해버립니다. 다른 개가 오줌 싸서 영역 표시를 한 곳에 지가 지 오줌으로 거기를 덮으려고 또 오줌을 싸고 또 쌉니다.
그런 거 말고도 시골에서는 일하러 가면은 얘네들이 뒤에 쭈쭈쭈쭈 따라와가지고 옆에서 보고 있고, 사람 가는데 계속 오고 그러기 때문에 정서적으로도 개를 키우는 것은 좋은 것 같습니다. 다만 남들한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하면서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